짜마짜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꽤나 흥미로운 게임을 소개해드릴 시간을 갖게 되어 너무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고통 게임이죠. 근데 약간 피지컬을 요하는 고통 게임이 놀랍게도 이번에 프로모션으로 왔답니다. 근데 여기에 퍼즐을 곁들인 어, 고통 퍼즐 어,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제목은 일단 피그 로맨스예요. 굉장히 어, <laughs> 어려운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저 같은 겜잘스에게는 그래도 뭐 재미있는 게임이겠지만 여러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점. 왜냐 게임 자체가 굉장히 어렵게 나왔대요. 그래서 어디 한번 오늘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자꾸 이렇게 수아 로맨스라고 하는데, 자, 조용히 하세요. 저는 돼지가 아닙니다. 자, 내용 자체는 소세지 공장에 이제 끌려간 암돼지를 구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수돼지의 이야기입니다. 수돼지가 모험을 한다는 이야기인데, 근데 특이점이 있어요. 이 게임은 뭐냐면은 대화가 없대요. 무언극 연출이라고 해가지고 언어에 의존하지 않고 스토리가 이렇게 보일 수 있게끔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 진행이 되는지 어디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에코! 과연 이 수돼지의 몸은 어떤 걸지. <laughs> 자, 무슨 게임. 자, 수돼지는 여러분들, 저는 암돼지예요. 음, 저는 암돼지. 어! 아, 여기에 여러분들 숨어 있었다. 어, 여러분들 여기 있어가지고 지금 어디 있는지 몰랐겠다. 그죠? 어? 와! 어머, 어떻게 하는 거람? 저 수돼지가 설마, 어, 돼지가 다! 여러분들 도망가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들 가지 마세요! 달려! <laughs> 점프해, 점프! 여러분들 점프하세요! 점프 빨리! 여러분들 점프하세요! 점프! 이거 잡히면 죽어요. 저거 왜 봐봐! 내 친구 잡혀가지고 죽는다 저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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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생각보다 그로테스크한 면이 없잖아 있네요. 야, 어떡해! Help! 다행이야. 살아남았어. 어? 저랑 단 둘만 살아남았네요, 이거. 어떡하냐고! 아, 이렇게? 어머, 귀여워. 어머, 뭐야? <laughs> 어머, 상자를 자꾸 이동시켜봐. 꿀꿀. 꿀꿀. <laughs> 꿀.
그래, 그래, 그래. 뭐야? 저기 저 나무에 찔려가지고 죽어버렸어요, 여러분들. 확실히 약간 좀 잔혹 동화 같은 느낌이 있네요, 여러분들. 방금 저, 아, 저, 저래. 여러분들 방금 죽으실 때 보셨죠? 얄짤없이 토막 나가지고 죽었잖아요. 혹시 여기가 그 부분인가? 그 퍼즐 부분인가? 나 퍼즐은 대단히 약한데? 여기 넘어가면 되는 건가? 아니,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거? 아니, 뭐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니, 안 되잖아! 아, 이렇게네요. 자, 이 친구는 제 덕분에 살아남았어요, 여러분들. 어때요? 저 똑똑하죠?
미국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Not London, New York. 할 수... 어? 어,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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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들 제가 죽여버렸네요. 미안합니다. 달리면서 높이 점프해!
안녕히 가세요.
다행이네요. 제가 살려드렸어요, 여러분들을. Sticky mode를 사용해봐. Sticky mode가 뭐야? 어, 앉아있으면 이렇게 붙어지는구나. 오, 이렇게 앉으면 이렇게 붙어지네요. 이렇게 띡 하고. 어머, 저 친구 왠지 죽을 것 같은데? 어, 나만 살아남았어. 어떡해, 친구야! 아니다. 저거 나라 그랬는데? 잠깐만. 어머. 저 먼저 가요, 여러분들. 아니, 되게 잔혹동화 같아. 이거 봐봐. 어머, 어떡해. 여러분, 저 먼저 가요. <laughs> 여러분들이라도 부디 잘 살아남아주세요. <laughs> 너무 무서워. 아, 나 이렇게 쫓아오는 게 너무 무서워. 정신 차려요. 헉. 쟤는 좀 많이 큰데? 이 게임이 언어가 없이도 즐길 수 있게 만들었대요. 이분은 누굴까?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내가 지금 먹은 거야? 뭐야, 새도 파나봐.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돼지가 오히려 살아나는데요? 야, 여기 봐! 저기 줄무늬가 없는 돼지들이 살아나고 있어. 저기서 이제 마크가 돼가지고 다시 나오나봐. 같이 가자, 친구들아. 그러니까 태어난 거야. 도장 찍네, 지금. 뭐야, 진짜 맞았네? 야, 저기 가면 죽는다! 어머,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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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나, 세상에나. 어머! 어머, 저런. 여러분들은 제가 구해드린 거예요. 아시죠? 어떡하지, 이거? 저 이대로 갔다가는 바로 불, 불 꼬실라지겠는데, 이거? 아니, 그냥은 안 가지는데? 어, 안 돼! <laughs> 아니, 어떻게 하냐, 이 말이야. 이런 느낌. Go, go. 저 새, 새라서 막았다. 돼지와 능지 동기화라고요? 선생님 죄송한데 돼지는 생각보다 엄청 똑똑한 동물이에요. 아니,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야, 기다려봐봐. 저 사람이 올 때까지 기다려보자. 천천히. 수아야, 너 너무 성격이 급해. 아, 오다 애당초 저기까지밖에 안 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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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힌다! 아니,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진짜. 아, 이거 머리가 너무 아픈데? 아, 혹시? Got it. 비켜. 너무 똑똑해, 진짜. 꿀꿀, 꿀꿀.
문이 열리네요.
아, 아. 이렇게.
<laughs> 그리고 여기로 쏙 빠지면 되겠지? 어, 나름 피지컬이 좀 필요한 구간이 있기는 하네. 여러분들이 좀 힘드시겠다. 여러분들이 이제 능지가 좋으셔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알지만 저처럼 이렇게 숙련도 있게 할 수는 없을 것 같아. 간단한 문제는 너 먼저 가보라는. 뒤질지 어쩔지 모르겠다는. 지금 가면 된다는. 고맙다는 친구. 망했다는. 망했다는. 좋아, 여기 여러 마리, 친구를 여러 마리 모아서 가야겠어. 친구를 여러 마리 모아야 해. 더 가득히. 자, 가. <laughs> 됐다! <laughs> 됐다! 야, 이건가 봐. 어때? 나 똑똑하지? 이거 맞지 않아? 오, 좋아요. <laughs> 어머, 이거 먹으라는 뜻인가 봐. 첫 번째 부위는 가슴이래. 새도 잡나 본데, 여러분들. 맞아, 아까 보니까 돼지 말고 새도 잡던데. <laughs> 사업을 확장했대. 어, 하마터면 구이가 될 뻔했어요. 노릇노릇해지는 Sticky. 여긴 또 어디지? <laughs> 후, 이거 꽤나 나를 열받게 해주는군요. 나를 아주 열받게 하는 재주가 있어. 굴굴. 이제 알았다. 이제 알았어. 이렇게 하면 돼. <laughs> 억지로 깨기. <laughs> 아, 아니 이런, 뭐야, 나 어디 갔어? 아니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여기?
진짜 이거 끝나기만 해. 돼지고기 조진다 내가. 열받아가지고 안 되겠어. 미칠 듯이 조져야겠어. 오늘의 울분을 생각하며. 휴, 살았다. 어! 아저씨 불탔다! 다시 살아났다! 아저씨 기절했다! 난 죽었다. 아, 원래 연출이잖아? 아, 꼴랑지 귀엽다. 또야? 쿨쿨! 저를 봐주세요. 저를 죽이지 마세요. 씨발 꺼져. 쿨쿨. 깍깍깍깍. 이건 무슨 살이야? 살이 맞춰졌어. 두 번째 조각. 이 부위는 옆구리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소세지 재료로 쓰입니다. 구구까까? 얘들아, 우리 도망가야 돼. 굴굴. <laughs> 아, 똑같이 일어서야 되나 보다. 아, 들켜버렸네. <laughs> 재밌는데? <laughs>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같은, 같은 애들이에요. 아, 근데 참신하긴 하다. 이 부분 너무 귀엽다. 이리 와봐요. 왜 이렇게 했죠? 어? 제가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요? 왜? 제 말이 말 같지가 않은가요? <laughs> 뭐야, 얘가 이 차 몹인가? 얘 지금 나한테 원한을 품었다. 나 때문에 혼나가지고. 이제 다음에는 저 아저씨가 나 추격하겠는데, 흑화하겠는데? 자, 피그로맨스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 퍼즐게임 좋아하시는 분들과 피지컬 게임이 적당히 버무려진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서 피그 로맨스를 플레이해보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직접 제가 하는 거 보니까 어머, 저 정도 나도 하겠네. 원래 다른 사람들이랑 게임하는 거 보면은 다 그렇게 훈수하는 법이에요. 하지만 직접 하면 그러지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피그로맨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어, 피그로맨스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지금 세일 중이니까 어서 플레이들 해보세요. 여러분들 알겠죠? 엔딩이 궁금하죠? 어서 해보세요 여러분들. 모두 모두 짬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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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발차기.
Oh, oh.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